지금 근데 제가 그쪽으로 배를 돌릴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지금.
아이고야. 아, 집탄. <laughs> 역시 독일 집탄.
눈치 빠른 포수가 되라.
독일.
눈치 빠른 <laughs> 포수가 좀 되라. 야, 4km잖아. 좀 맞춰봐.
아, 아.
와, 씨. 아니 무슨 포분선도가 구축함 한 척 선수선미만큼 벌어지냐고. 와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어? 내가 슬로건으로 눈치 빠른 독일이 되자고 했는데
음.
함장에 어? 그걸 작전을 전혀 이해를 못하네 저것들이.
그냥 제가 보기에는 그냥 포수들이 그냥 빠진 것 같은데요.
그쵸? 쳐 빠진 거겠죠?
음,
이 쌍놈 새끼들이 쳐 빠져가지고 씨.
아, 몰리님, 그럴 때는, 포술장보다 조지시면 아래쪽에서 알아서 해결해 줄 겁니다.
아, 그, 육,
아, 갈란트 이 근처에 있어요. 가운데 들어가 있어.
예. 어뢰 오고 있고요. 유구한 전통이라는 내리갈굼?
음,
지금 에메랄드 사격 중.
오, 드디어 말 좀 들었습니다. 역시, <laughs> 내리갈 건물 해야 말을 들었다 가셨다.
아, 근데 방금 것도 제일 좌측탄하고 우측탄하고가 에메랄드만큼. 와, 진짜 너무한다, 진짜.
바이에른.
어?
아!
안녕?
아, 모글리님 방금 성산일 출복에 걸린 것 같은데, 방금.
봤어요. <laughs> 그냥 쏴봤는데, 아, 손꼭대기에 딱 걸리네.
야, 이 보스 이 개새끼들아. 스팸 먹지 말고 피시앤칩스 먹어, 이 개새끼들아. 니네들이 스팸이나 처먹고 있으니까 사격실력이 개따구잖아, 이
피시앤칩스 맛없어요. 맛없다고요.
씨발, 염장고기 처먹일까 보다, 입에다, 이
조리법도 다양하고 식재료도 다양한데 유일하게 예외가 <laughs> 영국이잖아요.
왜, 영국도.
아,
모그리님, 대형 소시지 그만 처먹이라니까, 보스들한테.
아씨, 아, 쪽팔려. 아, 쪽팔려.
아니, 쪽팔려.
야, 너네 한동안 맥주 다 금지.
이게 다 대형 커피야, 대형 소시지를 먹여서 그런 거 아닙니까? 그 콩고기 그만 먹여, 이씨.
나 방금 봤다. 데미지 다 튕긴 거.
에이.
보글리님, 아무래도 빵에다 톱밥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뭐가 다 튕겨. 야, 리엔더가 언제부터 저렇게 단단했어.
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?
아, 리엔더가 막 각 잡고 제 탄을 다 튕겨요, 지금. 아, 쫀심상해. 아씨, 사과관통이야, 또, 옆으로.
지금.
<laughs> 아이씨.
아, 아무래도 모글리님 포술장을 조지해야 되겠습니다.
저 어뢰 쐈을 것 같은데.
아!
아!
야, 포술장 나와. 야, 포술장 나와. <laughs> 쌍놈 새끼 나와. <laughs> 아, 내가 어지간해선 쌍욕 안 하는데, 그냥 나와, 씨.
<laughs> 나도 봤다.
보술장! 한국에서 나와!
아,
아, 이건 조지 미스예요.
네, 이건 제가 잘못했. 아니, 뭔 벽 타고 가는 사람 자꾸 빨라.
모고리님.
네. 아, 이거는 벽 타고.
한 번 더 중요해 미션 승무원들 물어보고 싶은 거 있는데요.
아, 무슨 소리야.
혹시 승무원들 <clears throat> 제국인이라고 태웠는데 스톰트루퍼 태운 거 아니시죠?
아, 요즘에 힘든 참 성적이 안 나온다 했더니 이거 힘든 <laughs> 함정인데. 안 맞는다, 안 맞는다.
아니, 모글리.
아, 저 벽타기 밀고 빠지고 해가지고, 저 맞추길 수가 없네, 저. 세웠다가 눕혔다가 해가지고.
음.
옛날에 벽타기 좀 해본 놈이야.
지금 모글리님 시큐 안 애들 리액터를 지금 2분 동안 패고 있는데 아예 안 뒤져.
근데 심지어 못 잡았어. 게임 끝났어. 아, 짜증나.
아,
아, 짜증나.
아, 모글리님 걱정 마세요. 제가 이것도 클립 따드릴게요.
진짜 뭐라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. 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뭔데 이렇게 뒤진 줄 알았다.
아, 네?
머구리님, 제가 말했잖아요. 제국인이라고 스톰트루퍼 태우지 말라고.
아, 리엔더가 잘하네.
모글리님, 제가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.
예?
진정한 제국인들은 명사수들이죠. 아, 레이아 공주라도 잡으라고요.
음.
왜 바로 앞에 있는데 잡지를 못하냐고요. 예?
아, 실은 스톰트루퍼를 태운 게 아니고요. 엑스컴 정예 요원들을 태워놨어요.
<laughs> 보글리님, 명중률 99% 맞으시죠? 1% 부족해서 못 맞추시는 거죠?
그런 것 같아요.
음.
아, 씨, 해고해버릴까, 그냥. <laughs> 숙청해버릴까. 아.